여기 나무로, 나무로 다 가리자. 나무 하면은 흥분도 더 올라갈걸? 이렇게 다 가려, 나무로. 다 가리자. 그 다음에 여기 위압감 느껴지게 동상을 여기다 올리자. 이쪽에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이거 입구 출구 있으면 생, 뭐야, 생뚱 맞으니까 좀 확장해주자. 이렇게 그냥 많아 보이게. 괜찮은데? 지붕에 누구 올라왔다고요? 아, 여기 있네? 여기 피자가 되게 많네 아직도. 더 구경해줍시다. 잔디 깎는 거 해제하기 너무 귀찮아 저거. 그 다음에 오늘 방송 오래 못해요. 오늘 이거, 이거 방송 오래 못해 오늘. 그리고 이거 되게 괜찮은데 검투사? 오기 누르면 소리 나요. 그리고 이거 괜찮다. 이 느낌 되게 괜찮다. 저거 또 따라해야지. 여기도 하자. 여기도 이렇게 씌워서 저거 느낌 괜찮다. 별거 아닌데 똑같이 만들어줍시다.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어, 이거 괜찮네. 그 다음에 여기는 더 위압감이 느껴지게 한 칸씩 올립시다. 이렇게 이렇게. 음, 훨씬 낫네. 여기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음, 그 다음에 여기도. 그래? 주잡해? 그러면은 중간에 이것만 이걸로 바꾸는 거야. 이상한가? 우상화 동상이라니 무슨 우상화야. 그래도 아 그래도 많이 그거 됐네. 검투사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 더 확장, 확장, 뭐야 확장시키고 싶은데? 호랑이. 음, 여기 집이 너무 작은 것 같아. 여기 선착장 집 하나 여기다 지어줍시다. 이거 지어주자. 선착장 집. 어, 괜찮다. 어울린다. 음. 바퀴 놔두고, 여기도 이상한 쓰레기 같은 장작 놔두고, 음, 어부의 집. 어부의 집 있어야죠. 사실 어부의 집 이거예요. 이거 삼 층 집이야. 무려 삼 층 집. 어부의 집을 관광 코스로 개발한 거야. 왜 이렇게 인기 또 떨어졌냐? 인기 왜 이렇게 떨어졌지? 가격 내리자. 가격 내리자. 개발 뭐하고 있나 지금? 서커스 쇼? 서커스? 어? 서커스 괜찮아. 잘 어울릴 것 같아. 서커스는 여기다 짓죠 바로. 하고 이거 서커스도 똑같은 색으로 요 색에 요 색 해주고, 그리고 전범기색 아니야? 이거 자꾸 전범기색이래. 그건 완전 새빨간색이잖아. 이렇게 해주고 오픈합니다. 오픈하고 그리스 해주고 <laughs> 푸무가 왜 나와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한 칸 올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아니다, 여긴 분수대 만들자. 또 또 네모난 분수대 되게 이뻐. 그 다음 우리 콜로세움 부셨잖아요. 콜로세움 여기다 다시 만들어야 돼. 그거 아이덴티티인데 내가 콜로 부셨어. 여기다 짓자. 아까 여기 있었지? 이쪽에 집시다. 그 다음에 여긴 다시 나무로 가리고, 그 다음에 아까 저거 괜찮은 것 같아. 또 만들어야지 이거. 여기다 또 만들어야지. 이거 이거 무슨 무슨 농장 같이 생긴 거. 그래비션 개발했네? 그래비션 그거던가? 탑스핀, 탑스핀이던가 저게? 맞네, 탑스핀이네. 뭐 개발됐나 또?
어, 어, 굉장한 석양을 표현한 거예요. 사실 굉장한 석양. 그 다음에 음, 마케팅하면 돼요. 우리 마케팅 안 하고 있었어. 마케팅하면 됩니다. 근데 의견 들어봅시다. 아파. 아픈 건 어쩔 수 없어. 기도 가지고 있고 깨끗해. 화장실 가고 싶어. 아, 화장실 너무, 너무 안 지었다. 화장실 지어야겠다. 화장실 되게 안 지었어. 그 다음에 가격 내려주자. 백 원, 백 원으로 내려야 백 원. 여기도 화장실. 그리고 안내소. 그리고 음료수. 다 오픈해주고. 그 다음에 피자 가게. 되게 뭔가 차 보인다, 이 공원은. 뭐가 엄청 차 보여. 이거 이용해서 엄청나게 많이 차 보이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여긴 땅을 한 칸 올려, 한 칸씩 올려요. 이렇게. 음. 자, 꽃도 심자. 분홍색 꽃. 울타리 심어주고. 애들, 애들 공원 등급, 공원 등급 이제 구구구 찍겠네, 좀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복지에 좀 신경 써야 돼요, 복지. 직원을 많이 고용해주고, 직원을 좀 많이 고용해주고, 직원 좀 많이 고용해주고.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이거 빠진다, 빠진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뭐라고? 벌써 죽었다고? 아니야, 봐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아니야, 안 죽었어. 아무도 안 죽었어. 번호 보면 돼요. 번호 보면 알 수 있어. 안 죽었어. 아닌가? 아니야, 안 죽었어. 아니야, 이거 그냥 빠졌다는 거예요. 이거 죽은 게 아니고 빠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빠졌는데 죽기 전에 내가 구출해 준 거야. 아닌가? 아니야, 이거 빠진 것만일걸? 빠져 죽은 게 아니고 저거 빠졌습니다, 야. 그 다음에 갈색 오렌지. 신고식. 핸디맨도, 핸디맨. 핸디맨. 무슨 보트요? 어디 보트 있었어? 오, 얘네 여기까지 나와있네? 얘네 여기까지 나와있어. 어부, 어부 굉장히 멀리까지 나와있네요. 굉장히 멀리까지 나왔다. 여기랑 여기는 다른 작품인데 다른 작품을 건너왔어. 특이점이야. 특이점을 건너왔어. <laughs> 그 다음에, 아, 그럼 그거고. 변호, <laughs> 변호사 뭐야, 상류로 올라왔어. 뒤에 있는 애는, 뒤에 있는 애는 노제 안 해요. 가운데 먼저 탄 놈이 무조건 손해예요, 이거는. 먼저 타면 앞에 타거든? 앞에 타는 놈이 무조건 손해야, 이거는. 그다음에 의자 좀 많이 해주고. 마케팅 이제 슬슬 하자. 마케팅 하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걱정 마. 구백 명이잖아, 이제. 사백 명만 더 모으면, 사백 명만 더 모으면 되는데. 이쪽에 그리고 뭔가 큰 제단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제단을 엄청 크게 짓자, 여기다. 제단을, 아, 이건 너무 크고. 이렇게. 아, 배너 컨셉으로? 콜로세움? 콜로세움 너무 작은데, 근데? 콜로세움은 딴 데 옮겨야 돼. 딴 데 옮기고 거기 지어야 돼. 공간이 없어가지고. 아, 배너. <laughs> 괜찮은데, 아이디어? 아니, 그렇게 말고, 우리 경기장을 크게 지읍시다, 그냥. 저 콜로세움 쓰지 말고, 경기 크게 짓자. 엄청 크게도 못 지어. 여기 공간 없어가지고, 사실. 이거 다 치우고, 치워, 이거. 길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 뒤로 길 치우고, 어. 길 이어지나? 이렇게 하면? 여기 길 없어도 되네. 여기 다 치워요, 길. 치워, 이거. 이거 이쪽으로 빼. 최대한 공간 살려야 돼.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아, 근데 여기도 공간 좀 없다. 이거 하트라인이, 하트라인 괜히 지었어, 저거. 공간 엄청 많이 차지하네, 하트라인이. 다 비켜. 여기 막다른 길인데 누가 한 명 뒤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 들어갔다. 얘는 또 뭐하냐, 얘는. 들어가. 너 들어가. 길을 못 찾아, 왜 이렇게. 얘는 뭐야, 여기서. 여기다가, 경기장을, 원형 경기장을 만들고 싶지만 원형 경기장을 만들기 힘들고. 아, 이거 너무 작다. 진짜 거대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치우자, 그냥. 이거, 이거 치워버리자. 이거 치워. 치워, 이거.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돈이 많이 듭니다. 역시 큰 거 만들려면 돈이 많이 들어요. 너무 높이면 근데 안이 안 보이거든요? 너무 높으면 또 안이 안 보여.
그리고 어, 괜찮아, 괜찮아. 크다. 어, 큰데? 이게 롤코타 투면은 진짜 멋있게 만들 수 있는데 원이라서 아쉽네. 그 다음에 여기 아치 만들어야 돼요. 아치. 아치 만들어서 이렇게 멋있게 해줘야 돼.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길 잃어요. 이렇게 하면 길 잃거든? 그러니까 얘놈 좀 막아줘야 돼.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 아, 맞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냐면 저 아치가 다 안 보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 금지 변화하자. 다 금지 변화. 빨간색 근데 거슬리는데, 좀? 이거 왜 안 고쳐지냐? 출구 어디지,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출구 길 없나? 아, 출구 길 없구나. 아까 내가 부셨구나. 이쪽으로. 됐어. 여기도. 아, 아치가 없으니까 이상하네. 아, 아니다. 이거 그냥 애들 길 잃어도 되니까, 그, 미간이 더 중요해. 미간이 더 중요합니다. 길 잃으면은 그냥 너무, 너무 심각해지는 거 아니면은 냅둬보자. 미간이 더 중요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창문 같은 거 할 수 있으면 그거 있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주인공 모셔야죠. 우리의 주인공. 우리 주인공. 당연히 팬도 아니고, 음, 가이우스. 진짜 가이우스. 이름 대문자 문자. 아, 가이, 아니, 가이가 아닌데. 가이우스. 어, 왜 대문자 풀렸지? 가이우스. 그리고, 뭘로? 어, 올라가냐, 근데 막? 됐다, 됐다. 안 올라가요, 이제. 그 다음에, 어, 크레스켄스. 아니, 뭐야, 왜 저기 올라가, 근데 자꾸. 여기만 지정이 안 돼서, 아니, 땅 만들어 놓을까? 땅 만들어 놓으면 저기 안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왜 저기 올라가? 저장 좀 하자. 우리 저장 좀 안 하고 있었어. 흙 하니까 이상하다. 근데 어쩔 수 없어. 저기 안 올라가게 하려면 흙 깔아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길 만들어 줍시다. 그러니까 잘 안 보이는 거 있지. 이렇게 하면 아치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아치 만들 수 있거든. 이렇게 하면 그럼 더 웅장해 보여. 이쪽도 더 웅장해 보이죠. 이러면은. 아, 이거 아쉽다. 이거 더 멋있게 꾸미, 꾸미고 싶은데 원해서 좀 힘들어 꾸미는 게. 여기다 그거 하자. 그러면은 그 잠깐 치우고 땅 올리고 요거 중에 요거 있어. 아, 롤코 중에 아, 롤코 롤코. 어, 모션 시뮬레이터 이거 굉장히 좋은데. 이거 좋은데, 아, 이건 안 되겠다. 여기 너무 안 어울려. 요거 가지고 아, 이거, 이걸로 짓기 굉장히 힘들 텐데. 엄청난 노가다일 텐데 이거. 안 되겠다. 내가 하려던 건 하면 안 되고 너무 노가다야 그건. 이렇게 해서 아, 두 칸씩 가자. 이렇게 하면 약간 집 같이 만들 수 있어요. 불 때문에 안 되네. 별로 이렇게 멋있진 않아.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요거를 여기다 깔고 그다음에 색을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이상한가? 모르겠다. 흑목, 흑목이라니 그 정도 급이야? 동양 같아? 그래요? 이상해? 이렇게 하면 색깔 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나? 색을, 색을 다 이걸로 바꾸는 거야. 아, 근데 너무 기와 같다. <laughs> 킹코크라니. 이렇게 하자. 전통시장? 그러면 나무로 좀 가려요. 나무로 좀 가리고. 이 나무 말고 아까 그 동글동글하게 생긴 나무 있는데? 아, 이거 동글동글하게 생긴 나무. 이걸로. 가보자. 어, 이상하다. 엄청 이상하네? 아니야, 아니, 아니야. 괜찮아. 난 괜찮은 것 같아. 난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원래 <laughs> 다 가리는 게 아니고요. 아, 여기도 이거 하나 하자. 여기도 이거 하나 합시다. 이 사방에 되게 많아야 될 것 같아. 얘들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또? 지도 가지고 있어. 어, 집에 가고 싶어. 왜 이렇게 많지? 입구, 입구 쪽에 많지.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지, 여기? 가, 그러면은. 근데 여기가 좀, 좀, 여기가 복잡하게 생겼어. 여기가 이쪽에 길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가서 있어. 어, 서커스 인기 엄청 많다. 서커스 인기 엄청. 이거 한국 아니에요. 한국 아니야. 컨셉 한국 아니야. 생각났네? 여기 담당 직원 있었는데, 아까. 담당 직원 좀, 좀 많이 배치해놓자. 이제 안 고장나. 어, 이쪽에, 음, 얘 담, 얘, 이거 트위스터 담당. 그 다음에, 너는 얘 담당. 여기구나, 출구가. 얘 담당. 그 다음에 너는 얘 담당. 돈 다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맞아. 애들이 돈을 별로 안 들고 와요. 입장료만, 입장료만 내도 돈 거의 다 쓰거든요, 사실. 어? 지붕이 올라갔네? 이거 봐, 우리 공원 등급 구백구십구예요. 구백구십구. 뭐가요? 이게 뭐가 동물원이야? 이거 동물원 아니에요. 이거 검투사 연습, 검투사 연, 그 뭐야? 검투사 연습장이에요. <clears throat> 에이티엠은 없어요, 원에. 롤코타 투에서 생긴 거예요, 에이티엠. 음. 쓰리디 시네마 개발됐네? 근데 이거는 안 지어요? 안 어울려? 뭐 여기 있는 거 없나? 음, 마케팅 아직 안 끝났을걸요? 아직 안 끝났어. 거의 끝났다, 이제. 호돌이 아니야, 이거 호랑이야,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야, 저거. 그 다음에, 걔 있어야 되는데, 그, 여자, 여자 뭐지? 아, 아리, 아리, 뭐지? 이름 뭐더라? 아니다, 걔 하지 말자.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 귀족집 같이 생긴 거 하나 만들어 거기다 올려놓으려고 했는데, 빨간 지붕 있었으면 좋겠다. 빨간 지붕. 요거랑 거의 비슷한 색이 좋겠다. 투에서 나오는 물품을 일에서 쓰려면은 오픈 롤코타를 왜, 오픈 롤코타는 롤코타 투인데? 뭔, 뭔 색, 뭔 얘기하는 거야, 저건? 오픈 롤코타는 롤코타 투예요. 아니야, 로마에 호랑이, 아, 로마에 호랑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사자지? 아, 맞다. 호랑이가 아니고 사자지? 아닌가? 호랑이도 있나? 로마에 호랑이가 있나? 모르겠, 갑자기 헷갈린다, 나도. <laughs> 사자지. 사자가 없으니까 호랑이면 대처하지. 똑같은 맹수인데 뭐 어때? 똑같은 맹수하고 똑같은 고양이과잖아. 괜찮아, 둘 다 고양이과야. <laughs> 맞아, 맛만 좋으면 되지. 아, 맛, 괜찮아, 괜찮아. 호랑이도 있었대. 호랑이 <laughs> 잡아왔대. 호랑이 있대요. 호랑이 있대요. 마케팅 또 합시다. 맞아, 둘 다 떼걸룩인데 뭔 상관이야. 아무거나 광고해, 그냥. 피자 또 광고하자. 이쪽으로. 다 육주로. 우리 이거 이제 육십여 명 더 오면 돼. 육십여 명. 거의 다 깼네. 여기 다 귀족집으로 만들어주자. 여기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거 쌓으면 엄청나게 비싼 집처럼 보여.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다 쌓아. 음. 엄청나게 비싼 집처럼 보여. 됐다. 아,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다. 너무, 너무 울퉁불퉁하다. 너무 길쭉하다. 근데 약간 좀 정사각형 넓어야 되는데 너무 길쭉해졌어. 가운데는 안 채워도 돼요. 가운데는. 가운데 채우면 더 이상해. 그 다음에 여기도. 음. 그리고, 아, 맞아. 빚 갚을까? 돈 많은데? 빚 갚읍시다. 빚 갚으면은 공 가치 영향이 약간 있는 것 같긴 해. 잘은 모르겠거든요. 공 가치 좀 내려 올라가는 것 같긴 하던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사람 없네. 가격 다 내리자 이제. 돈 많으니까 가격 다 내립니다 이제. 이거 인기 엄청 많네. 그아앗. 어, 이건 인기 없다. 크레타의 암소 인기 없네요. 삼백, 이백 원 하자. 이백 원.
그 다음에 이것도 가격 내리고. 이건 인기 많네? 백 원만 내리자. 이거 서커스가 왜 인기가 엄청 많, 아, 서커스 뭐야, 공짜였네? 서커스 공짜였어. 회전마 가격 내리고, 뭔가 백 원. 백 원에 네 바퀴야, 무료. 커민히어도 가격 내리고, 그 다음에 이거 인기 엄청 많네요? 되게 많은데, 인기? 이거 이제 다 됐다. 크레스켄스 인기 다 떨어졌어. 크레스켄스 천 원 하자, 천 원. 천 원. 그래도 카트라인을, 카트라인을 정상적으로 써먹었네, 이 맵에서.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뭐야, 이것도 다 텅텅 비었네? 여기 다 텅텅 비었지? 가이오스도 백, 천오백 원으로. 성공 왜 못해요? 성공 왜 못해? 아직 시간, 저 아직 시간 돼. 마케팅 계속 해주면 돼요. 그 다음 내가 여기서 모든 걸 다 공짜로 내리지? 그러면 사람들 순식간에 엄청 많이 와. 음, 사람 나가, 나간 게 아닌데, 지금? 아니야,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잠깐만. 아니야, 줄어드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초록색 화살표 떠있잖아. 뭐 줄어들어, 뭔 소리야. 그 다음에 화장실 이제 공짜로 해줍시다. 화장실 공짜로 해줘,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아닌가? 칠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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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올라가네. 팔일, 팔이, 팔이, 팔십, 팔일, 팔십. 아니야, 조금씩 오르고 있어, 조금씩. 조금씩 올라, 조금씩 올라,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되게 나간 사람도 많고, 지금 들어온 사람도 되게 많다. 오늘은 빨갱이가 없네? 나간 사람도 되게 많고, 들어온 사람도 되게 많아. <laughs> 슬라이드가 인기 왜 이렇게 많지? 하나 더 지을까, 여기다? 어, 이거, 이거 개발됐네? 로토드롭? 로토드롭 개발하자. 아니, 진짜. 개발한다. 아. 이거 이렇게 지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지으면 작동하나? 이렇게 지으면 어떻게 되지? 작동하나? 어. 아, 천오백 명 모으기라고, 우리? 천삼백 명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천오백이네? 아, 저 천삼백인 줄 알았어, 이때까지. 아니, 킹무성 때는 이거였어요. 킹무성은 이거였고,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짧다고 해가지고 내가 하나 더 올린 게 이거야. 근데 이게, 이거, 이거 작동되나? 한번 테스트 해볼까?
어떻게 되나 볼까? 올라간다. 어? 되네? 정상 작동 되네? 이걸로 한번 돌려보자. 되는구나, 작동이. 난 빠져서 터질 줄 알았는데. 수치 볼까요? 오, 야, 수치 괜찮은데? 수치 의외로 괜찮은데? 삼, 삼삼삼인데? 이거 좋다. 이거 쓰자. 의외로 괜찮네? 수치 괜찮은데? 하나 더 지을까, 여기다? 하나 더 짓자. 테스트. 똑같은 색으로. 괜찮네, 이거. 나중에 공간 없을 때 이거 써야겠다. 그 다음에 이거 보기 흉하니까, 보기 흉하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보기 흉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가립시다. 가리고 여기를 쉼터로 쓰자. 공중 쉼터로 씁시다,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딱 올려, 이렇게 다. 여기. 사람 없어진다고? 아니야, 사람 계속 오르고 있어요. 괜찮아요, 아직. <laughs> 뭐라고? 뭐, 뭐? 디그다? 사람 오르고 있어, 걱정 마. <laughs> 이렇게. 로마 컨셉이니까 이거 되게 많이 지어줘야 돼.